안녕, 라이언. 오늘은 알리스와 레옹 같이 볼까? 라이온과 키티, 알리스와 레옹. 사랑하는 알리스에게, 알리스 너한테 할 말 있는데 너희 집으로 가도 되겠니? 답장 기다릴게. 레옹. 무당벌레 알리스는 진딧물을 가장 좋아했어요. 그래서 늘 진딧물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지요. 어느 날 알리스가 진딧물을 맛있게 먹고 있는데 우체부 아저씨가 날아왔어요. 오늘은 어떤 편지가 올까? 우체부 아저씨는 알리스에게 노란색 편지를 전해주었죠. 사랑하는 알리스에게, 알리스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너희 집으로 가도 되겠니? 답장 기다릴게. 레옹. 초록색 재스민 ip사귀에서 예쁜 편지가 왔어요. 레옹은 알리스가 좋아하는 남자친구죠. 우체부 아저씨 잠깐만요. 알리스는 재스민 꽃잎을 한 장 뜯어서 재빨리 답장을 썼죠. 그리고는 빨간 봉투 안에 넣었어요. 사랑하는 레옹, 네가 온다면 정말 기쁠 거야. 맛있는 음식 만들어 놓을게. 알리스. 아저씨, 이 편지 레옹한테 잘 전해주세요. 물론이지. 우체부 아저씨는 알리스 편지를 가방에 넣고 붕붕붕 다시 바쁘게 날아갔어요. 오늘은 레옹이 오는 날이에요. 알리스는 레옹을 맞을 준비를 해요. 무슨 옷을 입을까? 꽃무늬 치마가 예쁠까? 바둑판 무늬 반바지가 예쁠까? 아니, 하늘색 원피스가 좋겠어. 알리스는 가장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 입었죠. 그리고는 음식 준비를 했죠. 레옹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줘야지. 알리스는 무당벌레를 위한 특별한 요리책을 펼쳤어요. 진딧물 스프, 진딧물 과자. 아니야, 아니야. 이제 진딧물 요리는 지겨워. 아주 특별하고 귀한 음식을 만들어야지. 알리스는 두꺼운 요리책을 탁 덮었어요. 알리스는 정원을 둘러보았어요. 마침 딸기가 맛있게 익었네. 상큼한 딸기 수프를 만들까? 아니면 딸기잼? 그때 알리스 눈이 반짝 빛났어요. 좋은 생각이 났어. 딸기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알리스는 딸기 케이크를 정성껏 만들었어요. 휴, 드디어 완성. 레옹이 좋아할 거야. 그런데 알리스는 레옹을 기다리다 깜빡 잠이 들었어요. 꿈속에서 진딧물들이 다가와 말했죠. 알리스, 네가 더 이상 우리를 좋아하지 않아서 너무 슬퍼.
싫어 싫어, 난 너희들이 싫단 말이야. 알리스는 잠꼬대하다 잠에서 깨어났어요. 벌떡 일어나 보니 레옹이 노란색 망토를 입고 서 있었어요. 어머 레옹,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어. 너에게 주려고 장미꽃잎을 가져왔어. 레옹이 수줍게 웃으며 말했어요. 알리스는 기뻐하며 딸기 케이크를 내왔죠. 레옹 어서 먹어봐. 내가 정성껏 만들었어. 레옹은 케이크를 한 입 먹었죠. 그런데 레옹이 활짝 웃지 않자 알리스는 생각했어요. 왜 그러지? 내 옷이 안 예쁜가? 아니면 딸기 케이크 맛이 없나? 잠시 후 레옹이 슬며시 일어났죠. 알리스, 나 그만 갈게. 벌써 나한테 할 말 있다며. 응, 하지만 오늘은 말하고 싶지 않아. 난 네가 원피스 입고 딸기 먹는지 몰랐어. 난 예전 네 모습이 더 좋은데 미안해. 알리스는 얼른 원피스를 벗고 딸기 케이크를 치웠어요. 자, 레옹, 지금은 어때? 알리스, 정말 예뻐. 그럼 우리 냉장고에 있는 진딧물 먹을까? 알리스가 웃으며 말했어요. 오늘은 진딧물 스파게티를 먹고 내일은 진딧물 수프를 먹자. 참, 그런데 나한테 말하려던 게 뭐야? 알리스가 묻자 레옹의 얼굴이 빨개졌죠. 알리스, 나랑 결혼해 줄래? 나는 날마다 너랑 맛있는 진딧물을 먹고 싶어. 알리스는 대답 대신 레옹의 볼에 뽀뽀를 쪽 했답니다. 알리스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와, 진딧물이 최고네요. 오늘은 알리스와 레옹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